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도요, 자, 골고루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육이 하고요, 호야, 아, 석화 이런 종류들 아, 골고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아, 세로 촬영이기 때문에 저 전체 화면을 보시려면 우측 밑에 사각 네모칸을 아, 누르시면 전체 화면으로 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요거 첫 번째 C 플러스 자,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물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어 있고요. 밖에서 이제 아, 노숙을 했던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 굉장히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있던 아이들 전부 판매를 해서 어, 수량이 부족해서 어, 몇 개 지금 보관하고 있던 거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자, 이제 수량도 많지 않습니다. 자, 요거 많지 않고요. 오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오만 원에 이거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이거 두 개 어느 거 하셔도요, 어디 뭐 빠질 데 없이 아주 굉장히 어, 건강하게 한 몸으로 된 멋진 아, 군생이고요. 어, 좋은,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 C 플러스 대품, 자, 오만 원씩에 드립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자, C 플러스고요. 자, 이번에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자, 할로윈 철화 크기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자, 요거 가격 아주 괜찮습니다. 정말 크기에 비해서 가격, 아, 저렴한 가격으로. 자, 이거 두 개 우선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이렇게 어, 쌩얼도 곳곳에 있어서 아, 더욱 멋진 어, 셀로, 어, 할로윈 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자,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자, 이걸 앞모습으로 하셔도 되겠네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멋진, 어, 크기 좋고요. 자, 멋진 아이. 자, 요거 크기 보시겠어요? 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폭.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요, 아, 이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만 원. 아, 가격 정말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할로윈 철화입니다. 자, 정말, 아, 크기 좋고 아주, 아주 굉장히, 아, 건강한 상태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할로윈 철화 두 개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 공작환이었죠. 공작환. 자, 요거는 작은 사이즈 지금, 아, 보여드립니다. 저거 요거는 이렇게 꽃이, 아, 노랗게 예쁘게 잔잔하게 피고요. 향도 제법 있습니다. 자, 할로윈 철화, 아, 자, 자, 공작환, 아, 공작환 요 아이는 만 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자, 공작환 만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거 이쁜 아이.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밑에 요런 아이들은 나중에 크면서, 어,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면서 크면은 밑에는 이제 기둥으로, 어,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요 공작환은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 혹시 공작환 큰 아이 필요하시면 또 말씀하시면, 자, 이만 원대 이상 큰 아이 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공작환 만 원에 드리고요.
자, 공작환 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골드메리 철화 또 보여드리고요. 자, 골드메리 철화 멋진 아이. 자, 이렇게 아주 물이, 예, 금이 예쁘게 아, 들어 있습니다. 자, 골드메리. 자, 요거 철화고요. 요런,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멋진 아이고요. 자, 요거는, 어, 자, 십만 원대에 판매하는 아이인데요. 팔만 원씩에 드렸습니다. 팔만 원. 골드메리, 아, 철화입니다. 자, 요거. 자, 크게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골드메리. 자, 팔만 원 드립니다. 자, 골드메리 철화 팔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원숭이 꼬리 선인장입니다. 자, 원숭이 꼬리 선인장, 약 여기 꽃이 예쁘게 피어 있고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보면 빨갛게 돼 있는 게 꽃대입니다. 꽃대. 자, 요거는 자, 사만 원씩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 이렇게 사만 원 드리는 원숭이 꼬리. 자, 요것도 어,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데 위에 밑에 부분 이렇게 꽃, 가시 만져보시면 가시들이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 이 털이 가시가요. 어, 찔리지가 않고요. 요런 아이들은. 자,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이렇게 빨갛게 생기네요. 자, 꽃대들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속에 꽃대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어, 원숭이 꼬리 선인장은 자, 사만 원씩에 요거 세 개 지금 보여드립니다. 자, 원숭이 꼬리. 자, 사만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크로코다일이었죠. 크로코다일. 자, 크로코다일도 자, 어제 이제 한 판이 지금 보내드렸고요. 지금 또 추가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잘 달궈져 가지고요. 기둥 보시면 이렇게 자, 오래된 묵둥이 아, 표가 납니다. 자, 이렇게 자, 요런 아이들. 자, 목대 이렇게 좋고요. 잘생긴 아이들 먼저 드릴 거고요. 자, 요거, 어, 요거는 이제 그 기둥 자체가 이렇게 크로코다일처럼 이렇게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크로코다일. 자, 사천 원씩의 랜덤 드립니다. 사천 원. 아, 자, 랜덤으로 드리고요. 자, 크로코다일입니다. 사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는 아, 공작환 철화입니다. 자, 요거 아주 귀한 아이거든요. 자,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공작환 철화. 자, 이렇게 멋진 아, 공작환 철화고요. 자, 정말 멋지게 생겼죠. 이렇게 완전히 그, 그 왕관처럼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 공작환 철화고요. 자, 귀한 아이들입니다. 정말 가격도요, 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에 요 아이 드립니다. 자, 요거. 자, 시중가 보통 뭐 요 정도 되면 팔만 원 이상 아마 할 거예요. 진짜. 자, 가격 굉장히 좋게 드리고요. 귀한 아이 한번 갖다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도요, 철화지만 꽃이 이것도 잔잔하게 핍니다. 똑같이. 자, 이렇게 뭐 철화 꽃 안 핀다고 하지만, 자, 이렇게 철화가 꽃이 피고 있고요. 멋지게, 아, 크는 아이입니다. 자, 공작환 철화. 자, 이 아이는 자, 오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릴 거예요. 자, 정말 멋지게 생겼죠. 자, 자, 공작환은 좀 흔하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아, 공작환 철화는 아주 많이, 아, 귀하게 보실 거예요. 자, 요 공작환 철화 다시 한번 그 오만 원에 또 드립니다. 자, 요거 감사드리고요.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청옥 보여드립니다. 청옥 크기 좋은 묵등이에요. 오래된 묵등이. 자, 요거 보시고요. 자, 요거는 제가 가능하면 분채로 한번 해서, 자, 포장을 해서 한번 보내드려, 보내드려 볼게요. 자, 요거, 자, 포장이 힘들어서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를 안 시켜드렸던 아이인데 한번 잘 한번 해서 보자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청옥은 자, 오만 원에 드리는 아이거든요. 오만 원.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역시, 어, 세로로 촬영하기 때문에 전체 화면에, 아, 다 들어갈 수 있어서 자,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요거 청옥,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에 자, 이쁜 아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용꼬리, 어, 선인장 철화입니다. 용꼬리 선인장 철화. 자, 요것도 굉장히 귀한 품종에, 아, 들어갑니다. 제가 꽃대는 우측에, 아, 보여드릴 거예요. 꽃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피는지요. 자, 이거 아주 귀한 아이고요. 용꼬리 선인장. 요거는 칠만 원 드리거든요. 칠만 원. 자, 이렇게 지금 생김새가 조금, 어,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이것도 아주 귀한, 아, 아이입니다. 자, 용꼬리. 자, 이거는 높이가요. 지금 높이는, 어, 이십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높이가 상면에서. 자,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정말. 자, 이렇게 많이 흔하게 유통이 지금 안 되어 있어서, 어, 보기 아주 힘든, 아, 아이고요. 자, 이 모습 보세요. 모습. 참 특이하게 생긴 아이거든요. 자, 용꼬리 선인장 철화. 자, 요거는 칠만 원 드립니다. 칠만 원. 자, 칠만 원에 요 아이 드릴게, 드릴게요. 자, 이렇게 뒷모습도 한번 보시고요. 자, 아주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정말. 자, 이렇게. 자, 용꼬리 선인장입니다. 자, 용꼬리 선인장 철화. 자, 칠만 원 드리고요. 칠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러우 철화입니다. 자, 오래된, 아, 묵등이 철화 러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자, 만 원씩에 드릴 겁니다. 자, 만 원씩, 자, 랜덤으로 드릴 거예요. 자, 이 아이들은, 자, 러우는 만 원씩에 랜덤으로 드립니다. 크기 굉장히 좋고요. 오래된 목대 묵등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요런 목대들입니다. 자, 크기 좋고요. 자, 랜덤으로 다 아무거나 받으셔도요, 가격 충분히 좋습니다. 자, 만 원씩에, 자, 로우 드립니다. 만 원씩에 드릴게요.
자, 이번에 아, 파라시다카 호야입니다. 자, 요거 꽃대들, 자, 이렇게 지금 있어요. 이렇게 지금 꽃대 나오기 시작하고요. 자, 요것도 향기가 아주 괜찮게 아, 나는 아, 파라시다카 호야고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오래된 묵둥이고요. 자, 파라시다카 이만 사천 원 요 아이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파라시다카 호야고요. 자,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아, 보르데니 호야입니다. 자, 보르데니 호야도 우측에 지금 아, 현재 지금 꽃 몽우리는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안 보이는데 요것도 꽃대가 아마 금방 나올 거예요. 자, 요거 아, 요거 아이도 우측에 꽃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르데니 호야는 자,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삼만 원. 자, 보르데니 호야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요것도 이제 받으시면 항상 말씀드리듯이, 자, 요거 화분을 다 제거하시고요. 그냥 나무 껍질, 아, 바크가 있는 채로 해서 큰 분에 심어 가지고, 아, 물 굶기지 말고 물 충분히 주시면, 아, 건강하게 잘 그 꽃대 보시면서 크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아이 호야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 이제 아큐타 호야 지금 두 개가 지금 또 남아 있습니다. 자, 아큐타 호야 이제 두 개 있어요. 두 개. 자, 아큐타 호야도 꽃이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자, 꽃, 꽃 피면 향기가 너무 좋아서 아주 인기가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전에 요 작은 아이가 요거 이만 사천 원짜리, 아, 이만 사천 원짜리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밥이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도 이만 사천 원에 될 거니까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큐타 호야입니다. 자, 아큐타. 자, 이거 우측에 보시면 이런 거 보시면 기둥에 이런 묵둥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꽃대예요. 자, 여기 아큐타 호야는 자, 이, 저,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아, 석화입니다. 자, 석화 요거 지금 남은 거가 아, 세 개 남아 있어요. 세 개. 자, 요 아이들은 자, 이만 사천 원씩 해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 자, 이렇게. 자, 꽃은 새 순 나오는 데에서 아, 꽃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꽃을 계속 보실 수 있으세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자, 석화는 이만 사천 원씩 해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 자, 석화 이만 사천 원씩 해 아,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아, 온슬로우 철화입니다. 자, 온슬로우 철화 이렇게 앞에 쌤을 아, 예쁘게 달려 있고요. 철화 엮임 보시고요. 자, 이것도 이제 가을 아, 접어들면서 예쁘게 아, 달궈지면서 물이 들 겁니다. 자, 온슬로우. 자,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아, 가격으로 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아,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온슬로우 철화는 삼만 원 드릴 거예요. 자, 요거 크기는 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온슬로우 철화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수연 아, 묵, 목대 있는 묵둥이 오래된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요거 화분 아, 크기가 지금 요거는요, 어, 이십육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꽉 차가지고 이렇게 아주 널찍하게 큰 모습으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자, 수연, 군생, 목대, 자연. 자, 요 아이. 자, 요거는 아, 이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수연 목대 군생입니다. 자, 멜로 프로미스 금입니다. 자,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보여드리고요. 자, 요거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멜로 프로미스 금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크기 좋고요. 많이 컸습니다. 자, 멜로 프로미스 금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녹두빙수입니다. 녹두빙수 지금 수량 많지 않고요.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아주 멋지게 금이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녹두빙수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요런 아이들. 자, 그리고 이건 엔젤 윙 금입니다. 자, 엔젤 윙 금 크기 보세요. 크기 굉장히 큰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육천 원씩에 또 드릴 거예요. 자, 요거 엔젤 윙 금은 육천 원씩에 드립니다. 자, 엔젤 윙금 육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공작새 금이었죠. 공작새 금. 자, 공작새 금도 자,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멋지게 아주 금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목대가 생긴 아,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육천 원 드리고요. 자, 공작새 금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슈드리도스입니다. 자, 요거 꽃 예쁘게 펴 있습니다. 자, 요렇게요. 자, 꽃대들 이렇게 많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요런 식으로요. 자, 요거는 이만 원씩 해드립니다. 슈도리도스 이만 원 드리는 아, 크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는 슈도리도스고요. 자, 크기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알 크기가요. 자, 요렇게 슈도리도스. 자, 이만 원씩 드립니다. 자, 이만 원이고요. 자, 이번에는 아, 핑크 뿌아입니다. 자, 핑크 뿌아. 자, 요 아이. 자, 멋지게 지금 여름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핑크 뿌아. 자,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씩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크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분갈이 해가지고요. 많이 커 있어요. 지금 이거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네요. 자, 핑크 뿌아. 자, 요 아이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핑크 뿌아고요. 자, 오늘 아, 영상 마지막입니다. 자, 요거 에스메랄다 철화고요. 자, 요거 두 개 보여드립니다. 저 두 개. 얼굴 많은 아이들. 자, 목대가 생겨서 아주 굉장히 밑에 보시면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물이 좀 빠져 있지만 이제 가을 접어들면서 아, 물이 예쁘게 들 거예요. 이 아이도요. 자, 에스메랄다 철화군생. 자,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릴게요. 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자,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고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정말 멋진 아이 될 거예요. 자, 에스메랄다. 자, 큰 아이 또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아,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